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람지입니다.
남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laughs> 오랜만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식물원에서 지금 촬영하려고 왔는데요. 여기 식물원, 예, 공기 되게 좋아요.
공기가 좋네요.
예, 느낌 좋죠?
네.
우리 이곳에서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컨텐츠는요, 이번에 SMDV에서 B240이라고 새로운 조명이 출시를 했어요.
짱.
예, 그래서 조명 쓰시던 분들은 뭐 큰 어려움이 없겠지만, 또 조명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런 조명 쓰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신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맞네.
야외에서 어떻게 하면은 마음에 드는 인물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알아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조명의 위치에 따른 사진에 달라지는 점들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까요?
큐.
큐! 자, 우리 장소를 옮겼는데요. 우리 이곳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뒤에 풀이 너무 예뻐요. 지금 역광의 햇빛을 받아서 이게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굉장히 예쁘지요.
네.
이런 예쁜 배경에서 인물 촬영하는 걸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한번 서보세요. 사진 예쁘게 나오면 좋겠는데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A 모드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자, 사진 나왔습니다.
네.
사진 이쁘게 나왔어요.
아우, 예쁘네요.
예쁘게 나왔죠?
네.
근데 이 사진에서 다 좋은데 아쉬운 점이 두 가지가 보입니다. 첫 번째가 배경이 제가 눈으로 봤던 그 배경이 아니에요.
너무 밝은 것 같아요.
좀 너무 밝죠?
네.
예, 배경이 좀 너무 밝은 게 좀 아쉽고, 또 하나는 얼굴도 어둡기도 한데 좀 칙칙한 느낌이 들어요.
어두워요, 얼굴이. 네. 네, 칙칙해요.
예, 좀 햇볕을 받은 얼굴, 화사한 얼굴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약간 좀 그게 좀 아쉽죠?
네. 네. 실제보다 훨씬 어둡게 나오니까.
예, 그렇지요. 그래서 이거를 조명으로 이 두 가지를 다 해결을 해보려고 해요.
네.
배경을 약간 어둡게 해서, 예, 배경을 예쁘게 만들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얼굴에 조명을 써서 얼굴도 화사하게 만들어 볼 거고.
네.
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자, 일단 이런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같이 이렇게 밝은 사진에 조명을 쓰는 건 효과가 없어요.
네.
충분히 밝기 때문에 더 밝아지면 날아가겠죠? 하얗게 나오겠죠? 그래서 일단 배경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배경을 먼저.
일단 눈으로 본 것처럼 약간 어둡지만 햇빛이 들어와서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배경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네. 네.
자, 그럼 배경을 먼저 한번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M 모드로 바꿔서요.
M 모드.
예, 수동으로 바꿔서 M 모드로 바꾸는 이유는 어둡게 만들 거기 때문에 M 모드로 바꾸는 거예요. 카메라에 M 모드가 아니고 A 모드나 셔터 우선 모드 놓으면은 카메라가 자꾸 이렇게 밝게 찍어주거든요.
네. 네.
M 모드로 바꿔서 제가 원하는 밝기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셔터 스피드가 조리개는 아웃 포커싱을 위해서 f2.0이고요. 셔터 스피드를 한 320분의 1초 정도 하니까 약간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서보세요. 서서 좋습니다. 자, 한번 사진 보실까요? 사진 보면은 이제 배경 좀 예뻐졌죠?
네.
반짝반짝.
네, 훨씬 나아요.
그죠? 아까는 배경이 이렇게 허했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배경이 반짝반짝 이뻐졌어요.
음, 해결했어요.
하나 해결했어요. 예, 카메라에 셔터 스피드를 올려서 좀 배경을 어둡게 만들었는데 이제 얼굴이 더 어두워졌죠?
네. 더 어두워졌어요.
자, 이제 얼굴을 해결합시다.
네.
자, 얼굴 해결을 위해서는 <laughs> 조명이 필요해요.
네.
자, 여기 조명을 준비했습니다.
조명이 나왔어요.
자, 조명에 전원을 켜고요. 일단 조명을 세팅하는 방법은요. 일단 채널을 먼저 1번으로 맞추고 그룹은 A. 이걸 똑같이 동조기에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동조기를 켜시고 채널 1번 돼 있고 그룹 A. 그래서 보시면은 광량이 연동되는 게 확인이 되십니다. 자, 이렇게 광량을 연동을 해서 촬영을 해 볼게요. 일단 16분의 1 정도로 놓고 찍어보고 어두우면 밝혀주고 밝으면 어둡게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정면.
첫 번째, 정면.
정면일 때 어떤 사진이 나올지 한번 볼까요? 자, 좋습니다. 자, 아까하고 똑같이 포즈. 아, 좋다. 자, 그렇지. 하나, 둘. 좋습니다. 사진이 나왔어요.
좋습니다.
자, 얼추 밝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맞나? 너무 밝은가?
조금 밝은 편이긴 한데, 네, 약간 더 훨씬 밝은 느낌 나요.
약간 밝은 느낌 나요? 밝은 느낌 나요?
네.
약간 어둡게 찍어볼까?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좋아요.
예.
<laughs> 네.
밝기는 괜찮은데 지금 대부분 이런 사진을 많이 찍으실 거예요. 조명 처음 사시면은 정면에 놓고 촬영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일단은 이게 정면이다 보니까 사진이 사실은 좀 어색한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음, 네. 네. 네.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맞아요.
얼굴은 밝아졌는데 자연스럽지 않은 사진이 나왔는데 이게 정면에다가 조명을 넣어서 자연스럽지 않은 사진이 나온 거예요.
네.
왜 그럴까요?
음, 너무 이렇게 직방으로, <laughs> 직방으로 조명을 받으니까, 이제,
직방. <laughs> 이게 왜 정면 사진이 어색하냐면요.
네.
이게 자연스러운 빛의 방향이 아니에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이 햇빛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얘는 정면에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직방. <laughs> 그래서 어색한 거예요. 우리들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음,
우리들이 익숙한 빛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빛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조명을 위치를 한번 바꿔볼까요? 조명의 높이를 좀 올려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느낌, 그리고 정면이 아니고 약간 측면.
측면.
이러면은 사진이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게요. 거리는 아까하고 비슷해요. 그죠? 거리는 아까하고 좀 비슷하겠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자, 아까 사진하고 비교해 보시면요, 좀 다르죠?
네네네.
이러면 얼굴이 좀 허옇게 번질번질한데 이러니까 약간 얼굴에 음영이 생겼지요.
허옇게. 네. 음. 네, 네.
빛의 방향이 살짝 느껴지죠.
네.
예, 이런 식으로 조명의 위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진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확실히 다르네. 네. 음.
예, 그렇죠.
훨씬 더 자연스럽네요.
좀 자연스러운 사진이 나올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대부분 사진 촬영하실 때 조명을 설치해 놓고 계속 그 자리에서만 찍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지 마시고 조명의 위치를 계속 바꾸면서 원하는 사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측면에 빛이 들어왔을 때 완전 측면, 이걸 이제 스플릿 조명이라고 하는데, 이 얼굴에 반만 나오고 반은 어둡게 약간 좀 인상 사진을 만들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냥 뽀사시한 사진 말고 뭔가 좀 분위기 있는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그런 느낌의 사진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어.
그렇죠. 자, 이러면은 사진이 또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네.
얼굴에 그림자가 많이 지지만 느낌이 뭔가 이렇게 그냥 화사한 스냅 사진보다는 뭔가 연출된 그런 느낌의 사진을 분위기 있는, 그렇죠.
네. 네. 분위기 있는 갬성 사진.
그런 사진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다양하게 조명을 이용해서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또 이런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놓고 찍으면은 또 아주 특이한 느낌의 <laughs> 사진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오.
자, 보시면은
조명이 밑에서 나오는. 아.
느낌이 또 특이하지요.
아, 네네네.
예, 그죠?
오, 신기하다. 오, 네. <laughs>
<laughs> 신기해요.
얼굴이 달라 보여요.
다 달라 보이죠? 그러니까 이 조명의 방향에 따라서 다 다른 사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장소에서 되게 다양한 재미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컨셉에 따라서. 재밌어요? <laughs> 다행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조명을 사용하실 때, 예, 저처럼 우선 다양한 각도, 다양한 방향의 조명을 먼저 사용을 해보시면은 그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조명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ramji 씨 보기에 어때요? 조명의 방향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던가요?
방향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고 이제 얼굴에 이런 이목구비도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이는 게 신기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완전히 조명의 위치만 바꿨을 뿐인데 막 다른 사람처럼 느껴지잖아요.
네. 이 정도까지일 줄 몰랐는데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완전히. 그렇죠. 예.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
모델 이람지였습니다.
안녕.
안녕.